이십일 세기의 사고로 냉동이 된 덕 다저스는 이십사와 이분의 일 세기의 냉동 수면에서 깨어납니다. 그는 자기 자신이 이십일 세기의 슈퍼히어로라고 사람들을 속이고 조수가 된 카뎃과 함께 우주방위국의 일원으로 활약하지만 화성제국의 티라니 여왕과 엑스 마이너스 이사령관이 그의 앞을 가로막습니다. 다저스는 게으르고 오만하며 능력이 없어 대부분의 업무를 부하인 카뎃에게 맡기지만 정작 자기 자신에게 위기가 다가오면 장꾀와 임기응변으로 해결합니다. 덕분에 그의 상관인 아이큐 하이 박사는 캡틴이 돼서 말썽 부리는 다저스 때문에 골치를 썩습니다. 덕 다저스는 천구백오십삼 년 방영된 루니툰 단편을 원작을 베이스로 하여 만든 티비 시리즈입니다. 스페이스 잼에 이어 이천삼 년 루니툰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루니툰 백 인 액션으로 인해 벅스버니가 아닌 대피덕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그에 대한 스핀오프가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스파이크 브렌트와 토니 서본이 제작했는데 이들은 스페이스 잼의 애니메이터였으며 이천칠 년부터 현재까지 톰과 제리 시리즈의 작화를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트랜스포머, 애니매니악스, 배트맨 비욘드의 각본을 만들었던 폴 디니, 실베스터 앤드 트위티, 미스터리의 프로듀서와 각본을 담당했던 톰 민튼이 제작에 참여했습니다. 덕 다저스는 이천사 년 티비 애니메이션 애니 어워드 작품, 음악, 프로덕션 디자인, 목소리 연기 부문에서 노미네이트 되었는데 음악 부문에서 수상하였고 이천오 년에 한 번 더 애니 어워드를 수상했습니다. 덕 다저스는 루니툰 스핀오프로는 스타 시스템을 적용시켜 나온 최초 티비 시리즈이기도 합니다. 캐릭터의 이름과 직업을 바꿔 마치 루니툰 캐릭터들이 배우로 덕 다저스의 캐릭터를 연기하고 있다는 설정이죠. 지구방위군 캡틴 덕 다저스는 대피덕이, 그의 부하 스페이스 카뎃은 포키 피그가, 그리고 그들과 대적하는 화성인 사령관 엑스 마이너스 이는 화성인 마빈이 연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작품의 감상 포인트는 주인공 다저스의 민폐와 시니컬한 유머, 그리고 다른 서브컬처에 대한 패러디와 언급입니다. 덕 다저스는 루니툰에서 파생된 만큼 당연히 루니툰 패러디가 들어가 있으며 아이언 자이언트, 스타워즈, 헤일로, 사무라이 잭, 그린 랜턴 등을 패러디한 에피소드들이 있고 화려한 게스트 성우들도 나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카툰 네트워크의 애니메이션 덕 다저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